두둥.
내 눈에 띄지 마라. 아, Shinbongsun 때문에 잘렸어. 씨. 잡히면 뒤진다. 신봉선, 아, 존나 못생겼다!
네, 오늘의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의 오늘 회의를 한다 그래가지고.
응.
회의 안건은 요정 봉미 이대로 괜찮은가?
아, 왜?
요즘은 이별을 이렇게 통보하는구나. <laughs> 회의를 빌미로.
너무 가혹하다. 아니 내가 니네들이 약간 조금 요정봉미 촬영할 때 예전 같지 않다라고 내가 느끼긴 했어.
<laughs> 진짜.
어떤 점이요?
가끔 우리가 뭐 할 때 한숨 안 쉬면 안 돼?
<laughs> 첫째 때 우리가 숨만 쉬어도 빵빵 터져주더니 이제는 정말 아침 고요 수목원처럼 다 조용히 그냥 <laughs> 이렇게들. 왜? 아, 요정으로 좀 살아보겠다는데.
오,
예쁜 척 하시느라고 너무 이렇게 좀 말을 가려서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컨셉이니까.
bongsun 언니가 제일 힘들었지 뭐.
난 이제 톤을 잃어버려가지고 계속 작게만 얘기해.
원래 <laughs> 그냥 소리만 줄여.
그래서 나 솔직히 말해서 댓글에서 마이크가 안 좋은지 목소리가 작아. 그래서 볼 때마다 이렇게 막
오빠 니네로 얘기하니까 훨씬 재밌잖아.
안 됐잖아! 왜 이렇게 싫어?
유튜브가 사람을 자괴감에 빠지게 한다니까?
해보고 싶은 거 마음껏 해보라 그러지 않았어?
난 자신 있어.
네가 뭘 알아?
요정 봉미 이대로 괜찮은가?
아, 왜?
좀 안 맞는 옷이긴 했는데 나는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 나름 매니아층 많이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그래. 아, 그 정도는 아닌데 나는 그래도 좋아.
<laughs>
어디에서?
저희가 시청자 의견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응.
처음에는 이제 youngmi 요정의 비주얼 쇼크. 비주얼에 문제가 있다. 요정 봉미만 하면 라스에서는 이렇게
그래. 이쁘더라. 라스가 제일 예뻐.
너무 예뻐요 진짜.
<laughs>
봉미만 오면 언니가 이렇게.
비주얼은 솔직히 나도 좀 놀래긴 했어. 내가 찍었던 그때 ASMR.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나는 내가 되게 농염하다 생각해서 와, 이거 우리 요정봉미 남자 팬 좀 생기겠는데 이 생각하면서 했단 말이야. 되게 이쁜 척하면서 하는데 진짜 너무 너무 못생긴 남자가 <laughs> 연기하는 거 같은 느낌.
지금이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지금 이 목소리.
이게?
예쁘잖아 지금.
이게 이쁘다고?
이게 보자, 나 한번 보자.
이게 이쁘다고?
근데 오늘 좀 예쁘긴 하다.
어? 그래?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나도 모르겠네. 나도 모르겠네.
<laughs> 뭐가 문제지 그러면은? 그래?
그럼 이건 어때?
오. 차라리.
<laughs> 어.
그 정도?
두 번째 문제점은 먹을 때만 입고 잘 나온다.
어. 아, 그래, 그것도 좀 그래.
저희가 요정 봉미.
야, 52만 됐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와.
뒤진다. 19만. 와, 짜파게티 17만.
이것도 나 더럽게 맛없게 먹었는데.
근데 이제
어. 어?
아니, 3.3만 회보다 4.6이 낫죠. 이런 거 좋잖아. 야, 니네들 우리 <laughs> 해보고 싶은 거 마음껏 해보라 그러지 않았어? 아, 착각하고 있어. 요정 벗었으면 더 안 나왔을 거야.
분이 이제 자가격리 분이 너무 잘 나왔잖아요.
어. 잘 나왔어?
인간. 네. 지금 하루 만에 올라가고 있죠. 7만이 넘었어요.
그래. 아이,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배대시.
매운 음식 먹는 것보다 인간 봉미가 좋아하거나 평소 먹는 음식 먹방 해보는 게 훨씬 좋긴 하네.
그런 것 같아. 우리가 요즘에 그런 관찰 예능 이런 게 많이 보잖아.
난 진짜 관찰 예능을 해본 적이 없거든.
우리 둘 다.
난 내가 신인 때부터 사장님한테 관찰 예능은 절대 아닙니다라고 내가 그래가지고 좀 신선했나? 그 몰라. 나도 희한하게 우리 회사 거 한다니까 차라리 진짜 잠옷 입고 나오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마음 편하니까. 우리 식구들이랑 하니까.
어. 나 근데 그거 보면 어떤 게 배 쪽이 너무 나와서 잠옷을 입었나? <laughs> 엉덩이 부분. 그리고 내가 그날 사실 너무 내려놓지 못했어. 촬영하니까 잠깐만 있어봐. 브라자를 차고 찍었어.
나도!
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나답지 않았어.
나답지 않아.
<laughs>
진짜 벗어야 되나?
어쨌든 저희 회사 거니까 저희 직원들의 의견을 모아봤어요.
응.
응.
아,
짜잔. 화내지 않기, 욕하지 않기, 울지 않기.
맞아. 맹세 한번 해주세요.
맹세 한번 시켜주세요.
그래요. 우리를 위한 거니까, 서로를 위한 거니까, 서로를 윈윈하자는 거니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화내지 않겠습니다.
응.
<laughs>
전 직원들이 하긴 우리 회사 사람들이 또 우리 잘 되길 바라니까.
어?
봉선님의 동민엄마, 신미나 전무, 영민님의 꽃두레는 보고 또 봐도 매번 재미있을 정도로 두 분의 능력은 정말 최고. 바라건대 두 분이 잘 살릴 수 있는 캐릭터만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바라건대 두 분이 잘 살릴 수 있는 캐릭터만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우리
아니, 내 나이가 40인데 언제까지 꽃들이 할 거야? 뭐 언제까지 이런 면 젖 같은 경우 만나 언제까지 할 거냐고.
아, 이게 우리도 약간 캐릭터를 바꾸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긴 있어. 그래서 이제 좀
<laughs> 아, 잠깐만 나도 하나 읽어볼게.
새 냄새가.
요정들이 말을 못해요. 차라리 요정옷 벗고 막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요정들이 말을 못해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좀 말을 안 하긴 하더라.
우리가 요정어만 하면은 갑자기 가위 눌린 것처럼 얘기를 해요.
되게 염려스러워.
<laughs>
입이 되게 무거워져.
나도 신기해. 뇌가 안 돌아가.
희한해. 왜 그래.
뭐 애드립이고 뭐고가 안 떠올라.
요정어를 좀 더 개발하셔야
야, 하란 말도 못하는데 요정을.
우리가 아름다운 용어들을 몰라.
아니면 그러자.
<laughs>
단무지? 좀 이딴 거
나 솔직히 말해서 나 단무지 처음에 별로였는데 기쁨이라고 하는 바람에 나도 기쁨이라고 했지. 심지어 좀 전에도 짜장면 먹으면서 기쁨을 먹을게요 했어 솔직히.
지금 너무 웃겨 진짜.
인간
역시 인간 봉미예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싫어? <laughs> 솔직히 이게 이렇게 누나들 집에 간다는데 제발 회의 좀 하자고 앉혀놓고.
아, 그렇게 막 혀를 내두를 정도로. <laughs>
우리가 이건 좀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우리 생각은 못했지만. 이름 봉블리 누군지 모르지 마음에 든다. 내 팬인 것 같아. 봉선님의 먹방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맛 표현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아, 그럼 맛있다고 그러지 뭐라 그래. 아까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얘기하지.
뭐라고 해? <laughs> 맛있는 거 진짜 맛있다 그러지 뭐라고 표현해야 돼?
리얼리티야. 집에서 밥 먹는데 엄마 너무 맛있어. 구름 속을 걷는 것 같다. 이런 얘기? 리얼리티. 내가 옛날에는 되게 방송을 힘을 주고 했는데 나 힘을 빼려고 했어. 요즘 추세기도 하고 나는 네가 뭘 알아!
<laughs> 멘트 미니멀리즘.
제가 Shinbong선, 안영미 뭘 해도 다 재밌고 좋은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팍팍 안 나오니까 요정 말고 딴 것도 해보면 어떨까요?
<laughs>
안영미 에로 홈트, Shinbong선 주모의 술 리뷰. 에로 홈트?
에로 홈트?
얼마나 더럽게 할 건지 상상이라도 해봤어?
어? <laughs> 내가 오뎅 먹방하고 얼마나 처참한 <laughs> 결과를 얻었는지.
근데 에로 홈트 재밌긴 하겠다.
난 자신 있어. 우리 또 어머님, 아버님들도 유튜브 많이 보시니까 성인용으로 다 아이들과의 시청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를 넣어줘.
잠깐만 여기서 한번 해봐봐. 열심히 찍어놓고 다 모자이크 처리하면 아깝잖아.
아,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스커트 같은 것도. 아, 봐봐.
스피드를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원래 유산소는 이렇게 스피드랑 같이 해야 돼.
아니 그러면 그래 입을 너무 벌려.
원래 이게 호흡이 중요하단 말이야, 운동은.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입을 너무 벌려.
<laughs>
술 리뷰? 그래. 뭐 요즘에 술 종류는 원체 많으니까. 원체 많으니까.
근데 이건 있어.
어.
언니가 진짜 맛있게 잘 먹어. 그래서 내가 언니랑 있으면 없던 식욕이 막 생겨서 나도 같이 먹잖아.
나 코로나 걸렸을 때 잘 먹어야 된다고 해서 체했잖아.
<laughs> 억지로 먹어가지고.
<laughs> 진짜 나 너무 자주 아, 막 속이 답답한 거야.
억지로 먹어가지고. 근데 언니가 진짜 술도 그렇고 맛있게 잘 먹기는 해. 그거는 좀 나도 좀 욕심이 난다.
나 지금 뭐 하나 마셔. <laughs> 뭐 하나 마셔.
<laughs> 껴넣을게.
어. 끝났나 우리? 네. 여기 얘기하는 것도 정말 맞아. 근데 요즘 난 놓치고 싶진 않아. 놓고 싶진 않아.
나는 계속 사람들한테 요정으로 남고 싶어. <laughs> 그러면 요정은 놓지 말되.
뭐랄까 중간중간에 우리 버리지는 말자.
그 요정을 하되 그 말을 진짜 더 자유롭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하셔도 그냥 하시는데 요정 옷만 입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몰라.
<laughs>